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여러분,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얼마나 죄를 짓고 있습니까? 혹 죄를 지어도 뚜렷한 죄를 짓지 않았다 말하면서 그 죄를 회개하지 않고 방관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보통 죄를 지었다 한다면 이웃의 물건을 훔치거나 도둑질하거나 살인을 하는 무언가 가시적으로 보여지고 나타나는 것들에 대해 보통의 사람들은 죄라고 인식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의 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그것이 바로 죄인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과 의로움으로 무장하여 죄를 멀리하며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그러나 이 세상은 이미 아담으로부터 주어진 죄와 사망이 이 세상을 덮고 있기에 죄를 멀리하며 살아간다는 것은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세상에 발을 딛고 있는 우리는 죄와 허물로 가득 차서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기보다 자신의 정욕과 또한 욕망을 얻기 위해 세상을 무대로 삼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그것이 죄인 것을 알면서도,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알면서도 그 죄에 대해 묵인하고 변명하며 합리화하는 가증한 모습들이 우리에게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윗도 유부녀 밧세바를 간음하고 이를 은폐하기 위해 남편 우리아를 전쟁에 나가게 한 후 죽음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았고 하나님 앞에 토설하지 않고 묵인하였습니다. 자신이 지은 죄로 인해 어떠한 것도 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종일토록 신음하며 고통에 몸부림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어떤 죄를 숨기고 변명하고 계십니까? 아직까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묵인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죄의 비참함에 놓여있던 다윗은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인정하며 어떠한 작은 죄까지도 숨김없이 하나님께 토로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죄를 사하시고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의 문제를 해결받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그 여부의 판단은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의 문제의 관점에서 보면 비참한 우리의 상태밖에 보이지 않지만 회개의 관점에서 보면 더없이 하나님 앞에 감사한 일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홍수처럼 밀어닥치는 고난과 환난 중에 보호받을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매 순간 인정하시고 하나님만을 붙드는 인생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시고 우리가 가야 할 그 길을 밝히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자신의 죄에 변명하고 합리화하는 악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진노하시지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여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을 넘치도록 부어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이러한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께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무한한 감사와 찬양과 영광 올려드리는 여러분의 삶을 통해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기쁨에 동참할 수 있도록 열과 성을 다하여 우리가 받은 그 사랑을 증거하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소망합니다.